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바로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데 지금 바라보시는 여기 토지 이용계획 도면이 있습니다. SK반도체의 산업전사들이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입니다. 일명 용인 원삼 반도체 배후 신도시 도시개발사업 24만 평이 개발되는 토지 이용계획 도면인데, 자, 여기가 아파트 부지고요. 여기 빨갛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상업용지인데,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57번 도로고요. 여기가 원삼중학교, 여기가 원삼초등학교와 면사무소가 있는 지역이 바로 여기라고 한다면은 감이 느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 지금 토지 이용계획 도면을 보고 계시는데, 이 토지 이용계획 도면은요, 종전의 것이에요. 한참 그 배후 신도시 만들려다가 잠깐 중단이 되고 이번에 새롭게 지금 출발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새롭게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반도체 배후 신도시 도시개발 사업은 원삼면 고당리 일대인데, 자, 여기 아까 도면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원삼중학교고요. 여기가 원삼초등학교와 원삼면사무소가 있는 데입니다. 아까는 상업용지가 이쪽에 있었는데, 자, 57번 도로의 좌측으로 해서 여기가 바로 상업용지 주차장 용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단독 택지들이 있네요. 단독 택지들이 있고 블록형도 있고요. 여기에 지금 보라색 같이 나온 게 있죠. 이게 바로 근생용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24만 평이 개발이 되는 이 반도체 배후 신도시 학교 용지도 있고 주차장, 그 다음에 공공시설, 또 공원과 녹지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네요. 새롭게 지금 토지 이용 계획이 나와서 물론 이런 내용들은 조금씩 변경이 되겠지만 최근의 자료에 의해서 앞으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반도체 배후 신도시의 그 토지 이용 계획 도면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험난한 길이라고 하겠지만은 도시개발 사업이 원만히 진행돼서 SK반도체 산업전사들이 편한